안녕하세요. 동네전파사입니다. 오늘도 지금 할인 중인 게이밍 노트북 소식 가지고 왔는데요. 요즘 노트북 가격이 너무 수시로 바뀌어서 영상 만드는 도중에 바뀌는 경우도 자주 있는데, 일단은 제가 확인한 시점의 가격을 기준으로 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영상을 보시는 시점에서 가격이 같거나 더 내려간다면 좋겠지만 혹시 조금 올랐다면 살짝 고민해 보시고, 많이 올랐다면 다시 할인을 기다리시거나 다른 제품을 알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노트북을 당장 살 건 아니더라도 구매할 계획이 있는 분들은 제 영상을 자주 보시면 시세 파악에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ASUS 터프 시리즈입니다. 오늘은 좀 묶어서 가격 위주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지금 특이하게도 쿠팡에서 터프 시리즈만 쿠폰이 중복 적용되고 있습니다. 보통 받아지는 쿠폰이 두 개면 더 가격이 높은 쿠폰이 적용되는데요. 지금 결제화면 넘어가기 전에는 쿠폰이 하나만 적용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막상 결제화면 가보면 쿠폰 두 개가 중복으로 적용돼서 가격이 확 낮아집니다. 혹시 결제화면 전 가격만 보고 15만원 쿠폰에 5% 카드 할인 적용하면 169만원이니까 안 살래 라고 계산하고 나가시면 안되고 결제 화면까지 가서 보셔야 합니다. 지금 소개해드리는 터프 3개 모델이 동일하게 적용이 되는데요. 라이젠 7에 RTX 5060 탑재한 TUF A16 FHD 모델이 현재 할인가로 154만원, 동일 스펙의 18인치 모델인 TUF A18 모델이 현재 할인가로 159만원, 인텔 i7 CPU에 RTX 5060 탑재하고 디스플레이 QHD인 TUF F16 모델은 현재 할인가로 159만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일단 할인 가격 위주로 설명을 드렸고 상세 스펙은 링크의 상세 페이지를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HP 오멘 16 RTX 5070 모델입니다. 이번에 새롭게 출시된 HP의 최상위 모델인 오멘 맥스를 제외하면 현재 오멘 시리즈 중 최상급 스펙의 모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고성능 데스크탑 수준의 성능을 내주는 라이젠 드래곤 레인지 8940HX CPU에 RTX 5070을 탑재한 모델로 기본 구성도 SSD 1TB에 램 32기가로 추가 업그레이드가 필요 없는 구성입니다. 25년형부터 오멘 시리즈의 디스플레이 스펙도 업그레이드가 되었는데 16인치 16:10 비율 QHD급 해상도에 500nit 밝기, sRGB 100%, 240Hz 가변 주사율을 지원해서 이제 오멘 시리즈에 딱히 약점이라고 할 만한 부분은 없어 보이네요. 10분기 연속 게이밍 브랜드 1위는 계속 이어질 것 같습니다. 이번에 할인가 변동되면서 현재 최대 할인가 197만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HP 오멘 16 RTX 4060 모델입니다. 제가 가장 많이 소개해드린 제품 중 하나이고 RTX 4060 게이밍 노트북 중 판매량 1위 제품인데요. RTX 5060 모델들이 프리도스 기준 150에서 160만원대에 판매되고 있는 걸 감안했을 때 윈도우 11까지 포함된 오멘 4060 모델이 이 정도 가격이면 충분히 괜찮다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성능은 5060이 더 좋겠지만 내가 하는 게임이 4060으로도 충분하다 하는 분들은 가격이 많이 내려간 4060 모델로 가성비 챙기는 것도 좋은 선택입니다. CPU는 라이젠 7 7840HS에 그래픽카드는 RTX 4060을 탑재, 16.1인치 QHD 디스플레이는 300nit, sRGB 100%, 240Hz를 지원합니다. 현재 최대 할인가 134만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HP 오멘 맥스 16 RTX 5070 모델입니다. 올해 새롭게 출시된 오멘 맥스 폼 팩터는 높은 퀄리티에 강력한 cooling 성능 등 호평을 받고 있는 모델인데요. 신형 모델에 좋은 스펙을 갖춘 만큼 가격대는 높은 편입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라이젠 CPU를 탑재한 모델들이 확실히 가성비가 좋긴 합니다. 인텔 CPU에 RTX 5060 탑재한 오멘 맥스 모델들이 200만원 중반대 정도 판매되고 있는데요. 지금 소개하는 제품은 라이젠 최신 Zen5 아키텍처 기반의 스트릭스 포인트 최상급 모델인 AI9 HX375에 그래픽카드는 RTX 5070을 탑재하고도 현재 할인가 254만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기본 SSD 1테라에 램 32기가로 넉넉하고 윈도우 11 포함 구성인 것을 생각하면 가격 괜찮아 보이네요. 디스플레이도 500nit에 240Hz를 지원하는 상급 패널이라 부족함이 없고 liquid metal과 vapor chamber를 탑재한 cooling 시스템도 강력합니다. RTX 5070 모델 중 가격과 quality까지 모두 잡은 제품을 찾으신다면 딱 적당해 보입니다.